네, 드디어 테란 깼습니다 이틀에서 테란 깼어 폐허 <laughs> <laughs> 속에서 연방 소 타르소니스 행성 캐리건이 벌어진 행성이죠 자업 그 캠페인 초월제 쿤다는 나약한 인간의 장을 짓밟으며 13개의 테란 행성 중 9개를 페어로 만들었다 테란 수도 행성 파르소니스의 함락 직후 프로토스의 주 함대는 테란 구역을 포기했다 이제 남아있는 프로토스 전당 세력을 뿌리 뽑기 위한 노력이 계속된다 초월체 니 님의 여정 오. 초월체님 조홀체님 잘생겼네 초월체님과 저희 아빠라고 하시네요 엄만가? 엄빠라고 부릅시다 아니야 초월체라고 부를거야 한마디로 내 말에 적 복종하고 내가 깔아야 하는 대로 깔아. 번데기를 지켜라. 뭐 이러고는군요. 번데기를 지키십시오. 이번 목표 살라만 만들기, 히드라티크 동굴그 만들기, 번데기를 보. 그래도, 스타, 스타, 그, 뭐지? 여왕 펌핑이 없어서 다행이야. 여왕 펌핑 극혐. 마을 페어, 연방소, 타르소니스. 아리 숙발맛이 되었습니다. 이러든 없이 시작해? 안녕 <목소리> <아니야>, 다고스 <목소리> 초월체. 육체가 없는 존재, 나이 앞숨, 자가종족의 지배자. 수천 년전 신비로운 종족 젤라가에 의해 창조된 초월체는 자가종족의 집단 의식을 나타낸다. 현명하고 약속바는 초월체는 성공을 위해 쓴가 방법을 가리지 않는다. 초월체는 자신이 가진 가장 위라, 위대한 프로토스에 대한 깊은 존경심을 지니고 있다. 토스한테 존경심을 지니고 있다고 하는군이다 more overlords overlords provide control for your minions as your forces grow in number you must hatch more overlords to control them to create new warrior strains you must generate the various hives the drones themselves be careful never use your last drone to make a building 마지막 일벌레를 건물로 만드는데 쓰지 말라네요 그러니까 일벌레를 뽑을 돈이 없으면 일벌레다 썼을 경우는 돈벌수 없으니까 망하는 거지 뭐 보시면 낭겨놓고 하면 될거 아니야 그리고 미네랄 배치는 또 아스, 아스트랄 하네요 아스트랄 가스루왜 이렇게 또 멀어? 음이 추억의 목소리 오마가 전대가 아직 살아있네요 이게 돌아나돌리한 마리가 저글링 한분의 1대 미고 있어요 낭커는 관통관통조세요 아, 지하지하지하지치지하건대지 아, 이고 네. 뽑는데 한 3, 4번씩 버리고 시작해야 되니까 너무 귀찮아. 음, 거... 전막에따른 이적, 이성, 이적 쿼퍼는 없는 거 아니에요? 어디보자, 정살좀 해볼까? 안돼! 헤라니, 날 괴롭혀버려요. 설마 오른쪽에서 쳐들어오진 않겠지? 뭐야? 이거 뭐야? 자템 자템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야겠다 뭐야? 끼고 뭐야? 겠다 로와봐 어, <laughs> 쓰레기들아, 내 가스 들어와 들어와 안 따라오네? 이게 돌았나? 네, 오메가 편들은 테란 연합 소속 군대 같네요 오메가, 알파, 사브리지 않습니까 다고워스 저그 정신이티아머리 무리의 지도자 사바사바 다고워스는 초월치를 삼기며 저그의 여러 종족들을 지배하는 일을 돕도록 창조되었다네요 한마디로 조언자입니다 파란 영양제를 파괴하라고? 알았어 Evolution complete. Mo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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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olution complete. Evolution complete. Evolution complete. e v m o l e n e e e v e t u i o e m o l e m i n e t e l u e v o l u t i o n complete. Evolution complete. e v o l 자, 원시절에는 1티어 유닛이였는데 아니 바로 여기서 나오는 레어 부화장 테크에 나오는 유닛이였는데 <놀람> <놀람> <스타람> 세라를 좀 뽑아 가지고 나갑시다. 아, 바람 있나? 바람 있네. 히드라의 이, 이공속 증가, 사장거리 증가가 있네요. 히드라 공격력이 10의 5의 7점, 뭐야 프로데으로 올라가는 게 진짜 좋긴 좋구나. 아니야. 촉소를 쥐어놓기 잘했지. 근데 네, 오리지널 미션은 좀 배치가 괴랄합니다. 트펫, 트펫 가버이 확실히 사사 트레비만 엄청 느리구나. 약간 약간 혼자서 느리 느릿하게 날아가네. 와 침뱉는 소리 봐. 와 침뱉는 소리 봐. 개그인데 침뱉는 소리. 아치면는 소리 개그립다 진짜. 이제 길이 없나? 잘 박힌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잘 박힌 것 같은데? 딴, 딴, 딴. 나이너랑 보통입니다. 진짜로 싼데! 그 뭐냐, 진짜 약해. 싼데 약해. 그땐 이랬지. 아, 내라는 길이 있네. 레이스 대형이에요? 중요한 거 아니야? 알아서 오버라도 찍었어. 그렇군. 내가 써야 보시군. 선세야 공격 일반, 일반 향이라서, 그냥 공평하게 센거 아니었나? 진동형인가? 사스로 보면 진동형인 것 같기도 하고. 아근데 진동형, 은 진동형 사람만 있는데? 대형이구나, 진짜. 음. 폭발형이야? 음, 그렇군. 싸이버잼 이 쏘라는 게 너무 좋다. 한번 다깬거 같은데? 아보복까지깨야 되나 보구나. 쪽. 켜, 쪽. 효과는 확실히 스타, 스타 원이 확실히, 확실히 좋아. 뭐야, 뭐 남았어? 뒤에 보이나? 기다라 볼려 와요 헌에게를 어, 네, 그래, 시켰습니다, 다고스님. 난 저렇게 오버로드를 많이 찍은 기억이 없는데.